아, 이렇게 귀한 자리에 훌륭하신 분들도 많이 계신데 제가 축사를 하게 되어 무한한 영광입니다. 저는 당진시 황토마을에서 농사를 짓고 있는 농부 박정일입니다. 최근명 대표님과는 이천삼 년도 팜스테이 마을로 인연이 되어 정보화 마을과 녹색농촌체험마을과 농촌체험 휴양마을 등을 동반자로서 서로의 우정을 돈독하게 이십여 년 함께하고 있습니다. 저희 마을도 그랬듯이 최근명 대표님께서도 마을과 갈등도 있었으나 슬기롭게, 슬기롭고 지혜롭게 잘 극복해 오셨고 호박 하나를 가지고 전국에서 제일의 명인이 되셨으며 무에서 유를 창조한 지금의 회포마을이 되었습니다. 최근명 대표님은 일찍이 정보화 시대에 맞는 교육 등을 통하여 남들보다 발빠르게 이천 년대에 페이스북과 블로그, 유튜브 등을 통하여 에스엔에스에 도전하였으며 지금의 달인이 되셨고 생산에서부터 가공, 판매, 체험 등 육 차 산업의 선구자로서 앞장서 왔으며 또한 꺼져가는 농촌에 희망의 불빛을 밝혀준 최근명 대표님, 사모님 존경합니다. 또한 이렇게 많은 대귀빈들을 모시고 북콘서트 출판 기념회를 개회하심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앞으로 하시는 일에 더욱더 무궁한 발전이 있기를 기원드립니다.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께서도 얼마 남지 않은 이천십구 년 마무리 잘 하시며 즐거운 성탄절 보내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